엄마가 굴비를 내게 줬지. 밥 한 공기에 맛보라 하셨지. 젓가락으로 쓱쓱 발라먹지. 이 기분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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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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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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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비. 영광 영광.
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입니다. 저는 전라남도 영광 법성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룻밤 지내고 내일 안마도라는 섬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숲쟁이 꽃동산이라는 공원인데 간단하게 걷기도 좋고 요렇게 풍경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여기 이렇게 서해 바다도 쫙 보이는 게 느낌 좋네. 좋아. 어쨌든 제가 내일 안마도라는 섬으로 갈 건데 거기에 사슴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야생 사슴이 섬 주민들보다 더 많다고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섬을 알게 됐는데 어떤 섬인지 너무 궁금해서 왔습니다. 어쨌든 여기 숲쟁이 꽃동산 둘레길 걷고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영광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떠오르는 게 굴비잖아요. 그래서 굴비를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식당에서 굴비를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좀 가성비 있는 데를 하나 찾아놨는데 1인 식사가 근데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보니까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라고 써있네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것도 이런 거 봤는데 안 보고 갈 수 없잖아요. 오호, 뭐 요런 불상이 있고 뭐 이렇게 관리가 그렇게 잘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저기 위에서 봤던 불상 그것도 있고요. 낙선 불권, 선을 즐기는 사람은 권태로움이 있을 수가 없다. 낙선 불권. 자, 제가 알아본 식당이 여기입니다. 닫았는데? 주인 아저씨가 X를 표시를 했습니다. 장사를 안 한다고 합니다. 이럴 수가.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굴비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딴 데 한번 알아보니까 거의 다 2인 식사부터인데 5만원, 6만원 합니다.
오호, 1인 메뉴 되고 9시까지 하는데 찾았습니다. 정성 가득 준비한 굴비 주세요. 먹고 싶어요. 저쪽으로 좀만 걸어가면은 식당이 있습니다. 이 동네가 굴비로 유명한 영광 안에서도 굴비 마을이라고 되어 있는 곳인데 기대가 됩니다. 야, 근데 이렇게 굴비집이 많거든요. 근데 주말인데 진짜 조용하다 조용해. 자, 여기입니다. 법성 토우 식당. 약간 뭐 찜질방처럼 되어 있네요. 신발장에다가 놓고 올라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막걸리 주문했습니다. 영광의 대마 할머니 막걸리. 이게 대마가 들어간 막걸리가 아니고 이 영광에 대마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마 막걸리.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시원하게 던져. 밥은 돌솥으로 나오고 뭐 이렇게 김칫국도 주고요. 뭐 이렇게 굴비도 있는데 저기서 이제 손질을 해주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손질을 해줬습니다. 지금 저 말고 저쪽에 가족분들이 있습니다. 저기랑 여기랑 두 팀만 있네요. 네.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사람이 없나. 여기가 리뷰도 많고 그런데 다른 데는 그래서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다른 굴비인가? 이거는 손질을 안 해주셨는데. 슬슬 어두워지네요. 자, 제가 오늘 하룻밤 지내는 숙소고요. 여기가 1박에 47,000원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맑고 아주 덥습니다. 더워. 제가 안마도 가서 텐트에서 자려고 하는데 이거 더위와 싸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 이제 법성에서 개마항이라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안마도 들어가는 배가 하루에 딱 한 대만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서해다 보니까 물때 시간에 맞춰서 배 시간이 바뀌는데 오늘은 오후 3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늦은 시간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그리고 내일 나오는 시간은 아침 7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마도 탐방하는 시간이 조금 적습니다. 배에서 내리자마자 빠르게 트레킹하면서 사슴도 보고 텐트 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연변냉면이라고 써있네. 연변냉면 먹어보자. 자, 연변식 냉면에는 수박이 나오네.
수박하고 같이 먹으니까 뭔가 화채 먹는 느낌도 나고 특이합니다, 진짜. 아, 냉면 진짜 잘 먹었습니다. 제가 냉면 매니아인데 여기 냉면 맛있었어. 자, 여기 하나로마트에서 오늘 저녁에 캠핑하면서 먹을 장도 봤고요. 이 동네를 돌아다녀 보니까 요런 시설이 많습니다. 여기에 굴비를 넣어가지고 해풍으로 뭐 이렇게 말리는 그런 시설인 것 같아요. 여기저기 많더라고요. 잠깐만, 그나저나 엄마한테 굴비 좀 보낼까요? 보세 보리굴비 전문점. 야, 굴비 큰데? 굴비. 어제 먹은 거 이런 건가? 이건 작고. 얘가 좀 크네. 20만원. 요거는 10만원. 이거 보세굴비가 이거네. 이건 8만원인데? 아니, 중국산인데? 국내산은 사야지. 요거 하나 살까? 굴비에 대해서 설명 좀 들었고 10만원짜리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국내산 굴비로 엄마한테 보냈고요. 자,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왔습니다. 제가 가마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1시 5분 거 타면 되겠다. 여기 영광 지도가 있는데 여기가 영광 군청이 있는 곳. 제가 어제 여기서 이렇게 버스 타가지고 여기 법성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버스 타고 개망 갔다가 여기서 이제 배 타고 안마도로 갑니다. 자, 15분 정도 걸려서 가마미 도착했습니다. 자, 섬사랑 16호 요거를 타고 갑니다. 현재 시간 2시, 3시 배인데 아직 1시간 남아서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 뭐 매표소도 없고 이렇게 뭐 없네. 그냥 여기 개망이라고 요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K포트. 일단은 인터넷으로 이 배를 예약을 했는데 편도 12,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왕복 24,000원. 그늘에 앉아있을 만한 장소가 있네. 잠깐 걸었는데 이렇게 더운데 대낮에는 활동을 못할 것 같아요. 자, 이제 탑승합니다. 차가 꽤 많이 탔네요.
자, 현재 시간 5시 5분, 개망해서 2시간 걸려서 안마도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뭐 우정민박, 우정상회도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마을 중심이 나옵니다. 안마도가 말 안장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안마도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말 달리자. 오케이, 달려 달려. 힘든가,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 카를로스 푸욜. 바르셀로나 스페인 축구선수 카를로스 푸욜의 명언이 저렇게 있네요. 오늘 걸을 길 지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마이잔등 둘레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초록색하고 빨간색이 있는데, 제가 현위치 여기고 뭐 요렇게 해서 걸을 수 있지만은 저는 마을로 가가지고 여기서 요 길로 올라가서 성산봉 갔다가 뒷산 갔다가 신흥봉 갔다가, 그리고 여기서 이 길 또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걸어가지고 이 죽도라는 곳으로 들어가서 뭐 여기 어디에서 이제 캠핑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이쪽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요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안마도 둘레길 신나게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5시 좀 넘었고 아마도 해가 8시 후에 지니까 한 3시간 정도 빠르게 가야 됩니다. 자, 제가 내일 돌아올 길이고 저는 이쪽 마을 중심으로 해서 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초등학교 운동장이었던 것 같고, 저기가 초등학교 건물이 있는데 지금은 뭐 폐교돼서 이렇게 잔디가 무성하네요. 여기 앞에 보이는 산이 뒷산인데 여기 안마도에서 제일 높은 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저쪽이 길이 있는데 저쪽으로 갑니다. 저기로 해서 이렇게 뒷산도 갔다가 내려갑니다. 여기 이렇게 뭐 민박집도 있고 이 마을의 중심지 같은 만남의 광장 같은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보호수네요. 팽나무. 팽나무가 이렇게 쫙 있고, 자, 여기 이렇게 이정표가 있는데 해군부대도 있네요. 그리고 뭐 놀이끼미 잔등, 뭐 글태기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는데 놀이끼리하게 가야 됩니다. 야, 좀만 올라와도 이렇게 괜찮은 풍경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올라왔더니 스마트 안전센터라고 되어 있네. 야, 이거 뭐야? 야, 자동문인데? 안 열리는데? <laughs> 이거 뭐 열리면은 여기서 그냥 텐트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사슴이 있었습니다. 사슴이 저 보고 바로 도망갔는데 지금 약간 요런 신호, 휘파람 같은 신호 여기 앉아 있다가 여기로 도망갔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잘 집계가 안 되는 것 같지만은 1000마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사람을 무서워해서 어디 뭐 이렇게 숨어 있어서 뭐 마을에 있을 수는 없고 이쪽에 어디서 막 이렇게 뛰 다닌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 사슴들이 여기 뭐 나무들도 막 이렇게 갉아먹고 농작물도 망가뜨리고 그리고 뭐 묘도 이렇게 막 파가지고 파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사는 사람들한테는 큰 문제인데 이 사슴들을 뭐 그렇다고 죽일 수도 없고 어디다 뭐 내쫓을 수도 없고 지금 뭐 해결책을 찾고 있다고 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아, 저쪽에 사슴들 있는데, 어허. 야, 이렇게 바다도 쫙 보이고요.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여기 뒷산에 다 올라왔더니 이런 통신 설비가 있습니다. 방금 길이 제대로 안 보여서 좀 다른 길로 갔다가 이제 다시 제대로 된 길로 가고 있는데, 여기가 보니까 이 파란 끈이 계속 나무에 있습니다. 요거를 잘 찾아서 가야 됩니다. 예. 자, 여기 갑자기 이렇게 돌담을 해가지고 요런 터가 나왔는데, 뭔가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밤에 <laughs> 여기 있으면 진짜 귀신 볼 것 같다. 자, 어쨌든 여기는 당이네, 당. 여기가 당입니다, 당. 자, 그리고 응박골 잔등, 뭐 노리끼리 뭐 요런 데를, 그런 길이었구나. 어쨌든 이제 신기리 잔등으로 가야 됩니다. 응박 Chabak, 응박 Chabak, 응박 Chabak, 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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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자. 야, 여기 너무 뜬금없이 이런 벤치가 있는데, 야, 이런 분위기에서 연인들이 와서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예. 야, 연인끼리 오기 딱 좋은 장소인데 같이 올 사람이 없네. 자, 어쨌든 이제 뒷산을 지나서 다시 내려갑니다. 저쪽에 있는 섬이 성만도입니다. 성만도인데 이쪽에 뭐 아무것도 없고 저쪽에 마을이 살짝 보입니다.
이쪽 뒤에가 신흥봉이었는데 여기 뭐 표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도상으로 보고 대충 어림짐작을 해야 됩니다. 현재 위치가 어딘지. 방금 또 사슴이 이쪽에 있었다가 저를 보고 놀랬는지 소리를 지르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놀랬습니다. 이 녀석아, 너가 놀라면 나도 놀란다. 소리 지르는 거 봐. 갑자기 이런 출구가 나오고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길이 있네. 자, 여기서부터는 마이 잔등 둘레길 해안 산책로. 아까 처음에 그 빨간 길, 예, 이쪽 죽도고 이 길을 이렇게 해서 걸어갑니다. 자, 현재 시간 7시. 이제 해가 1시간 뒤면은 내려갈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메뚜기가 엄청 많습니다. 와, 메뚜기 떼. 아따, 어우. 야, 여기 개가 있습니다. <laughs> 이 도망가는 거 좀 봐, 얘. 야야야. <laughs> 야, 이 녀석 봐라. 이야, 요런 걸 처음 보네요. 특이하게 생겼다. 여기가 또 지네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이 지네를 잡아가지고 팔면은 꽤 돈을 번다고 하네요. 어쨌든 근데 이 사슴들이 또 지네를 뭐 잡아먹고 그러지 않을까? 어쨌든 여기 걷는 길 좋다. 아주 좋아요. 걷기 좋은 섬 안마도. 야, 소리 지르면서 또 도망간다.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 가다가 이쪽에 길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로 살짝 넘으면은 죽도입니다. 죽도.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새끼 사슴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도망도 안 가고. 어휴, 시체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엄마 어디 갔어? 아이고, 여기 왜 혼자 앉아 있어 이렇게. 어디 다친 거 아니지? 아하, 애기 놔두고 어디 간 거야? 아이고, 파리가 막 이렇게 막 꼬이네. 일단은 제가 빠져야지 엄마가 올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위치 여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그만 좀 소리 질러. 알았으니까 너네 마음 내가 다 알아. 어? 뭐가 문제야? 나와서 이야기 좀 하자. 어. 아, 이거 자식들 또 도망가네 또. 여기 지금 이 새가 아까서부터 계속 저를 맴돌면서 저렇게 지저대고 저렇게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속 계속 제 주위에 맴돌아요. 자, 어쨌든 이제 거의 다 왔는데 해가 거의 떨어지고 있습니다. 얼른 가서 텐트 치자. 엠마 시끄러! 아, 이거 정신 사납게 이거. 아. 자, 현재 시간 7시 50분. 드디어 죽도가 보입니다. 아, 이쪽에 이제 차도로도 있고 이쪽에 화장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텐트를 요쪽 어디 여기 살짝 올라가서 이쪽 어디에 치기 좋은 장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여기 살짝 올라오니까 이렇게 분위기 좋은 벤치도 있고요. 아따, 반환점 가는 길 1.1km. 자, 드디어 다 왔습니다. 오늘 하루 제가 지낼 곳 여기입니다. 여기. 야, 이렇게 텐트 치게 딱 되어 있죠. 여기 잘 되어 있죠. 아유, 훌륭해 훌륭해. 여기 딱 텐트 치고 딱 요런 풍경. 음에, 아, 훌륭하구만, 훌륭해. 자, 텐트 나와라. 뚝딱. 자, 오늘의 집 완성. 와우. 여기 좋은데? 좋아 좋아. 여기 딱 바로 창문으로 해가지고 쫙 보이게 이렇게 비스듬히 치웠습니다. 자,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편육하고 김부각, 잎새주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아까 11시에 냉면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어쩐지 걸어오면서 땀을 딱 흘리는데 너무 배고팠어요. 힘도 안 나고. 이거 살 때는 그렇게 배고프지 않아서 이것만 샀는데, 생각보다 이 안마도 둘레길이 험한 길도 있었고 체력 소모가 좀 있습니다. 그냥 편안한 둘레길인 줄 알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가방이 뜨거워서 편육이 조금 녹았습니다. 아하, 이거 편육은 흐물흐물 되면 안 되는데. 너무 물렁물렁하다. 자, 오늘 한 3시간 정도 걸었는데 거의 뭐 쉬지 않고 계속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천천히 이 코스로 하려면은 한 4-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배 시간이 너무 늦어서 늦게 출발했고 어두워질까봐 정말 빨리 왔습니다. 빨리 걸어왔어. 그 와중에 뭐 사슴도 보고 아기 사슴도 보고 꽃게도 보고 뭐 별걸 다 봤네요. 예. 그리고 멋진 노을도 보면서 여기 딱 도착해가지고 잎새주 던져. 에휴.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뭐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에다 대고 말할 힘도 없습니다. 지금 <laughs> 기운이 완전 쫙 빠졌어요. 어쨌든 카메라 끄고 편안하게 마시면서 자겠습니다. 모자도 벗고. 네, 더워요. 던져. 현재 시간 5시 5분, 7시 배니까 슬슬 준비해서 떠나야 됩니다. 자기 전까지 너무 더워가지고 바람도 안 불고 너무 더웠어요. 자, 이제 떠날 준비 완료. 이쪽에 사슴들 많네요. 아이고, 아침부터 이리저리 옮겨 다니느라 고생이 많다 너네들도. 자, 7시 딱 맞춰서 배가 왔습니다. 개망에서 5시에 출발한 배입니다.